아다면 이제 진행할 때마다 발표하는 그 발표 세션이 하나씩 부족하면 제가 이제 대타로 등장하는 경우들이 좀 간간히 있고, 제가 또 하는 사업 중에 소개해야 되겠다 싶으면 그건 참여사 모두와 같은 입장에서 발표를 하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작년 말부터 준비해온 일로서 이제 공식적으로 출범할 때가 돼서 오늘 소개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OPG의 조상욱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중견 중소기업 경영진단 플랫폼인 MGTHC에 대한 것입니다. 실질적인 경영진단과 솔루션을 낮은 비용으로 서비스 받을 기회가 적은 중견 중소기업의 글로벌 리딩 대기업, 글로벌 컨설팅사, 회계법인에서 성공적인 경영과 컨설팅 경험을 한 6명이 개인이 프리미엄 건강진단을 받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중견 중소기업도 고품질의 경영진단을 단기간에 파격적인 비용으로, 키워드가 파격적인 비용입니다. 파격적인 비용으로 받을 수 없을까 하는 문제의식에서 이를 위한 해결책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 MGTHC는 이게 아직은 이제 확정된 건 아닌데 매니지먼트 헬스케어를 이제 축약한 것인데, 중견 중소기업의 자기 경영 진단을 통해서 경영상의 문제를 식별하고 전문가 네트워크를 통해 문제 해결을 위한 해당 전문가와 연결하는 매니지먼트 헬스케어 솔루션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가평가 경영진단 및 솔루션 제시, 문제 해결 전문가 연결, 솔루션 전문가 서비스 회사 마케팅 및 교육 세 가지를 사업 대상으로 합니다. 그 MGTHC의 코어팀으로 준비에 참여하고 있는 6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들의 경험과 지식, 인적 네트워크, 인사이트가 MGTHC의 가장 중요한 이제 value여서 소개하는 겁니다. 배재훈 부회장은 LG전자 마케팅 부사장, LG그룹 물류회사인 판토스 대표이사, 적자였던 구 현대상선이죠. HMM을 흑자로 turnaround 시킨 그런 역사를 만드신 훌륭한 경영자입니다. 코치협회 수석 부회장으로 대기업 임원들도 코칭하고 있으신데, 평소에 저희 10년 후 to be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작년 말 중견 중소기업 경영진단 플랫폼을 만드는 일에 도전하자고 70대 청년의 열정으로 저를 밀어 이 일을 시작하신 분입니다. MgtHC 경영진단의 전략 마케팅 영업 영역의 평가 항목을 직접 개발하셨습니다. 두 번째 분은 이제 권희연 사장입니다. LG전자 홈 엔터테인먼트 사업본부장 사장, LIG 넥스원 대표이사를 거쳐 현재 서브원 경영고문으로 계시는데 해동기술 대상, 동탑 산업훈장을 받으셨고 경영진단 중에서 가장 많은 평가 항목을 차지하는 공장평가 영역의 평가 항목을 개발했는데요. 이는 이제 본인의 세계 최고 생산 현장 관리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중견 중소기업의 기본기부터 체크할 수 있는 평가 툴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모규 대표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그 프로세스 혁신에 획을 그은 게 삼성전자인데 90년대 초 삼성전자 전략기획실 경영혁신 기획팀장으로 전사 프로세스 혁신의 실무를 리딩했습니다. 실무적인 기획자입니다. 그 이후에 CJ 대한통운 전신인 CJGLS 해외사업총괄 대표이사와 딜로이트 컨설팅 부회장을 이제 역임했고요. 경영진단 중에서 물류, SCM, 구매 영역의 평가 항목을 중견 중소기업의 기본기에 해당되는 것을 체크할 수 있는 관점에서 검증 수행했습니다. 이제 저는 아시듯이 이제 PwC 컨설팅, AT커니, EY 등 글로벌 컨설팅 회사에서 경영 컨설팅을 이제 수행했고요. 2020년부터 제 회사를 하면서 기업 자문, 컨설팅, B2B 세일즈 역량 향상, 컨설팅 역량 향상 교육을 하고 있는데 저희 30년 경험을 바탕으로 SCM, 구매, 물류 영역의 평가 항목을 개발했습니다. 이성호 전무입니다. IBM, EY 등 이제 글로벌 컨설팅 회사에서 HR 인사조직 컨설팅 이제 수행했고요. 재작년까지 3년여 LG전자 인재육성 담당 상무로 일했는데 현재는 유니코 서치에서 임원 자문과 리더십 컨설팅을 맡고 있습니다. HR 인사 영역의 평가 항목을 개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재현 회계사입니다. 한국, 미국 공인 회계사고 KPMG EY 한영의 글로벌 회계법인에서 tax 전문가로 또 하나은행 자산관리그룹 상속정역센터를 거쳐 현재 호연회계법인 조세본부 상무로 근무 중입니다. 요즘 이제 우리나라 중견 중소기업의 가업승계는 이제 주요 이슈 중에 하나이죠. 이 부분을 이제 커버하면서 경영진단 전체 중에 재무회계, 세무 영역의 평가 항목을 개발했습니다. MgtHC 경영진단 개요입니다. 재무제표 분석과 영역별 경영진단 질문 체크리스트 자가진단으로 회사 경영 수준에 대한 평가를 하고요. Key finding에 대한 개선 기회 도출 및 실행 방안 제시를 목적으로 하는데, 왼쪽에 보다시피 회사의 공시된 사업보고서 분석, health check, healthcare의 3단계로 진행합니다. 사업보고서 분석은 5개 영역 18개 지표로 분석하고요. 헬스 체크 영역별 경영 자기 진단은 8개 영역에 229개 질문 체크리스트로 평가하고 헬스케어로 주요 개선 기회 및 실행 계획을 제시합니다. 네, 오른쪽에 이제 경영진단 범위인데 재무제표 분석은 이렇게 성장성은 매출액, 영업이익, 총자산 증가율로, 수익성은 매출 총이익 등과 매출액 대비 판관비로, 안정성은 부채 비율, 자기자본 부채 비율, 이자 보상 비율로, 유동성은 유동 비율 등으로, 활동성은 자산 회전율 등으로 비교 분석합니다. 아래 이제 영역별 자기 진단은 8개 영역에 대해 진행되는데, 전략의 8개 질문이 있고, 마케팅 영업에 21개, SCM에 18개, 구매 26개, 물류 22개, 공장평가 87개, 재무회계 세무 25개, HR 인사에 22개 질문에 매우 그렇다 해서 매우 그렇지 않다의 5개, 5가지 스케일로 자기평가를 하고 이것들을 이제 종합해서 분석합니다. 맨 아래에 있는 것 바와 같이 공장평가는 이제 제조 형태별 3가지 진단 질문 패키지가 있습니다. 이후로 이제 점점 이제 발전되면서 이 부분에 대한 그 형태, 제조 형태별 질문 패키지는 더 많이 늘어날 걸로 생각합니다.
재무제표 분석 결과하고요. 8개 영역 자기 진단에 대한 종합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그 앞에 이제 개인별로 다 소개했는데 6명의 이제 코어 팀이 검토 토론해서 key finding 개선 기회 실행 계획을 도출합니다. 이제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코어 팀의 지식과 경험에 바탕을 둔 인사이트입니다. 예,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아마 이 경영 진단을 통해서 어떤 것이 이제 어떤 value를 가질 수 있는지 이제 체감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시작 시 이제 잠깐 언급했듯이 MgtHC 준비는 작년 말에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다들 이제 고령화 시대에 이제 이전 같으면 이제 은퇴하는 그런 나이들도 여러 분 계신데, 근데 다들 바빠서 자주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이렇게 이제 모여서 워크숍을 하면서 진행을 해서 지난 5월경에 이제 7개 영역에 190여 개 평가 항목으로 버전 1을 개발했고요. 이제 어프로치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이제 평가 항목들이 중견 중소기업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검증을 버전 1으로 지난 7월에 1,500억 매출의 제조회사에 대해서 1차 이제 POC, proof concept을 진행했고, 수정 보완해서 버전 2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앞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제 그 대표로 하신 분들, 큰 10조 이상의 그런 그 회사를 경영을 성공적으로 경영하셨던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수많은 이제 경영 진단 컨설팅을 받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늘 생각하는 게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되냐, 이런 것들을 늘 고민하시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POC를 했는데, 이제 그래서 9월에 그 버전 2.0으로 4천억 매출의 제자회사에 2차 또 POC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1, 2차 POC에 작성되고 참여사 경영진에게 제공되었던 경영진단 보고서를 example 형식으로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이 예시를 통해서 경영진단을 받으면 MgtHC 경영진단을 받으면 어떤 아웃풋을 받게 되는지, 어떤 value를 얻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경영진단 보고서는 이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구성되는데, 1. 경영진단 개요, 2. 진단 결과, 3. 개선 기회, 그리고 첨부로 영역별 경영진단 응답 결과로 구성됩니다.
경영진단 개요인데 언제 몇 명이 참여해서 몇 개의 key finding과 몇 개의 개선 기회를 도출하였는지를 요약하고 앞서 보신 이제 경영진단 목적과 범위를 이제 설명하는데요. 공장평가에 어떤 제조 형태 질문 패키지를 적용하는지에 따라서 전체 질문 수는 달라집니다. 경영진단 결과의 이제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인 공개된 사업보고서 분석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재무제표 5개 영역 18개 지표에 대한 분석을 3개 연도에 대해 경쟁사들과 이제 비교합니다. 각 영역별로 오른쪽에 보시듯이 key finding으로 요약하고요. 성장성 지표, 수익성 지표, 그리고 안정성 지표, 유동성, 활동성 지표를 이제 분석 요약한 이후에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제 이번 이제 1, 2차 POC에 이제 저희 그 6명의 코어 팀 내에서 이제 여러 차례 이제 토론을 화상회의도 하고 같이 모여서 토론한 경우도 있고 열띤 토의를 통해서 implication을 이제 도출했는데 이 경우는 회사의 cash flow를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중견 중소기업 각 회사들의 획기적 성과 향상을 위한 혁신의 계기로 활용되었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경영진단의 첫 번째 value입니다. 경영진단 결과의 두 번째 영역별 평가질문 자기진단 요약입니다. 평가 결과 종합점수는 몇 점으로 어떤 수준이고 평균 이상인 영역과 평균 이하의 영역이 어디인지 점검합니다. 각 영역의 세부 영역별로 평가 평균 점수가 어떤지 그리고 낮은 평가를 받은 세부 영역이 어디인지를 확인해서 개선의 노력이 필요한 영역을 점검합니다. 이 예시의 경우 전략 영역은 이제 업무 프로세스, 마케팅 영역은 주요 실적, SCM은 전략 조직, 수요 관리, 구매는 성과평가, 물류는 운송관리, 공장평가는 현장 개선반, 재무회계 세무는 지분승계, HR 인사는 리더십 개발과 프로세스 세부 영역에 개선의 노력이 필요한 것으로 자기 진단되었습니다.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평가된 세부 영역, 앞에 보셨던 세부 영역의 개별 이제 이후에 별첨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개별 평가 질문 항목을 이제 검토하고요. 기술된 영역별 핵심 현안을 바탕으로 저희가 설문을 받을 때 영역별 핵심 현안을 이제 기술하기를 이제 부탁을 하는데 이것을 바탕으로 앞서 이제 6명의 코어 팀은 이 경우에 14개 key finding을 도출했습니다. 제일 아래 보시면 필요시 이제 공장을 방문해서 현장의 이슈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의 이제 경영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13개의 개선 기회를 정의한 예시입니다. 저희 경영 진단은 중견 중소기업의 실질적인 대안 제시를 위해서 노력하지만 파격적 비용으로 진단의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 성공적인 경영의 경험을 가진 코어 팀이 insight driven으로 개선 기회를 top-down으로 짧은 시간에 도출합니다. Bottom-up data driven으로 일반인 컨설팅이죠. 일반적인 진단이고 검증하여 이슈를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 기회를 도출하여 많은 시간과 비용을 사용하는 것보다 저희의 방식이 중견 중소기업에 적합하다는 판단하에 potential 수준이지만 그 potential 수준의 개선 기회 풀을 제시합니다. 도출된 potential 개선 기회들을 개선 기회와 단기 개선 기회 quick win으로 구분하고요. 개선 기회에 대해 회사의 성과에 미치는 영향도와 적용의 cost를 우선순위 평가를 합니다. 성과에 미치는 영향도도 높고 적용의 cost가 낮은 순서로 우선순위가 매겨집니다. 단기에 실행이 가능한 quick win입니다. Potential 개선 기회 전체에 대해 앞서의 우선순위 평가에 기초해서 실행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개선 기회들이 회사의 ROA, 즉 총자산 이익률 관점에서 revenue 증대, expense 감소, to asset 어떻게 기여하게 되는지를 매핑해서 이런 개선 기회를 추진할 때 어떤 성과가 회사에 기대되는지 기대 효과에 대한 그림을 그려봅니다. 이상이 이제 경영진단 보고서의 주요 내용이고요. 그래서 한 15페이지 정도 요약된 그런 그 보고를 이제 제시하고요. 이제 다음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그 경영진단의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별첨으로 이건 이제 붙이는데, 영역별 경영진단 설문 응답 결과를 별첨으로 첨부해서 앞에 보여드렸듯이 8개 영역의 세부 영역별로 이제 낮은 평가를 이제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그 평가를 받은 세부 영역의 개별 평가 항목을 이 첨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 항목별 평가 점수는 이제 질문에 대한 체크는 이제 설문 시스템에서 매우 그렇다부터 그렇지 않다, 매우 매우 그렇지 않다로 평가하는데, 매우 그렇다 100점에서부터 매우 그렇지 않다 20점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요게 이제 전략 영역이고요. 마케팅 영업 영역입니다. SCM 영역이고요. 구매 영역입니다. 물류 영역이고요. 공장 평가 영역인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장 평가 질문 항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그 discipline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이 쭉 다 있습니다. 재무회계 세무 영역이고요. 마지막으로 HR 인사 영역입니다. 전체적으로 아마 그 MgtHC의 경영 진단을 받으면 어떤 아웃풋을 받게 되고 어떤 value를 이 보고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지 아마 머릿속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걸 어떻게 발전시키는지 그건 한 1년 정도 준비를 하긴 했지만 많은 시간을 투여한 건 아니죠. 그런데 이제 그 계속 이제 진화 발전시키고 있는데 저희 중견 중소기업 경영진단 플랫폼이 성공하기 위한 CSF는 아래와 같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건 시작할 때 제가 이제 정리해서 생각을 정리했던 건데 그때보다 조금 더 구체화됐어요. 실질적인 경영진단 모델 및 솔루션 제시, 실력 있는 전문가 네트워크 구축, 중견 중소기업 고객사 확보, 확장성 있는 플랫폼 구축, 마케팅 역량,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중소기업의 실질적인 경영 진단 결과를 제공해야 하고요. 실력 있는 전문가들이 이제 정의된 개선 기회를 낮은 비용에 성공적으로 적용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이를 통해 빠른 시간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 있게 고객사를 확보해야 하고, 또 다양한 산업으로 또 글로벌까지 확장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효과적인 마케팅과 참여하는 전문가들의 실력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교육 프로그램을 발굴, 개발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경영진단 영역으로 보면 8개 영역 외에 IT, R&D가 이제 지금 준비해서 추가하려고 하고 있고요. 산업은 이제 지금 현재는 제조인데 유통물류, IT, 물류 쪽은 제가 이전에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한 100개 질문 항목으로 해놓은 게 있는데, 뭐 지금 물류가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더, 저는 이제 월드 베스트라고 자부하는 그런 이제 평가 모델이 있는데 구체적인 항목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발전시켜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번에 한번 제가 이게 이제 요걸 발표 준비를 하면서 정리를 해본 건데, 지금까지 설명한 저희 중견 중소 경영진단 플랫폼의 프레임워크의 키워드는 인사이트입니다. 이제 중견 중소기업의 고품질의 가치 있는 경영진단을 파격적인 비용으로 제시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경영진단의 평가 항목을 지속적으로 이제 진화시켜 가야 되고요. 빠른 시간 내에 빛의 속도로 여러 가지를 분석하고 key finding을 식별해서 포텐셜 개선 기회를 도출할 수 있는 코어 팀의 인사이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실력 있는 전문가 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코어 팀에도 전문가 풀에도 지속적으로 성공의 경험이 있는 분들이 유입되어야 합니다. 이런 체제가 고도화되도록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생각이고요. 중기 과제가 될 텐데 향후 플랫폼에 당연히 AI가 장착돼서 상당 부분 자동화하고 자기 진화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이걸 설명드린 이유인데 11월 정도까지 이제 2차 POC 한 것까지를 다 이제 wrap up해서 정리하면 아마 본격적인 MgtHC 경영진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담년 참여자 모든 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이제 부탁드리고요. MgtHC 경영진단을 받기 원하는 중소기업분들과 추천을 했으면 하는 분들이 계시면 저에게 이메일, 문자 이런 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즉시 의논을 드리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